반갑습니다. 구국TV 오늘은 오랜만에 구국뉴스 시간으로 국내외 소식을 간추린 뉴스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동안 미국의 대선 문제로 한국의 정치 현실에는 너무 소홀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먼저 문재인 남조선 위원장의 연설로 부산에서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이 급상승해서 국민의힘을 역전했다는 소식입니다. 진작에 이렇게 지지율을 올렸어야지 꼭 누가 죽어봐야 정신을 차리는군요. 대구 다음으로 보수 적폐도시인 부산이 드디어 민주화를 당했습니다. 이것은 리얼미터의 조사로 부산, 울산, 경남에서 무려 일주일 만에 26.1%에서 8.4%가 올라 34.5%가 되었습니다. 일주일 전의 조사도 역시 리얼미터의 조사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율은 자그마치 40%에서 29.9%로 하락, 10% 이상이 폭락하였습니다. 일주일 만에 둘을 합쳐서 18.5%의 지지율이 역전된 것입니다. 이것은 아마 어떤 특정한 사건이 없는 상태에서 일주일 만에 지지율이 20%가 폭락하는 인류 역사상 최초의 사건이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에서 집단으로 강간살인을 해도 일주일 만에 이렇게 지지율이 변하는 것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김종인은 여기에 항의도 못하고 있습니다. 위대하신 문재양 수령동지 가시는 길에 이제는 더 이상 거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오늘 갤럽 여론조사가 또 나왔습니다. 이 토착왜구 여론조사 갤럽은 오히려 문재양 남조선 총독 각하의 지지율이 더욱 폭락했습니다. 아마 살기 싫은 것 같습니다. 문총독 지지율이 37%로 최저이며 특히 부산 경남에서는 국민의힘이 36%, 민주당 지지율은 22%였습니다. 리얼미터의 조사와는 정반대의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박범계 소식입니다. 박범계의 공판 일정이 청문회 이후로 미루어졌습니다. 박범계 측에서 코로나를 핑계로 재판 연기 신청을 했다고 하는데 이를 받아들여 3월 24일 오후 2시로 연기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일단 범죄 세네 개는 기본으로 저지르고 증거도 은폐해봐야 법무부 장관이 될 수 있습니다. 범죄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야 된다는 문총독 각하의 국정철학에 부합하는 아주 훌륭한 후보입니다. 벌써 운행 정지가 아닌 운행 중에 택시기사를 폭행한 것이 밝혀졌고 온 가족이 부동산 투기와 세금 포탈로 범죄에 대한 이해도가 높기로 온 가족이 화목을 이루며 조국을 능가하고 있습니다. 범죄자도 살인, 강간, 사이코패스도 공정하게 똑같이 한 표를 행사하고 평화롭게 어울려 사는 세상, 나아가 범죄자가 법무부 장관이 되고 간첩도 국정원장이 되는 언제든 누구에게나 기회가 공정한 세상, 공부를 못해도 의사가 되는 세상, 대깨문 여러분들도 꿈과 희망을 가지십시오. 아울러 초등학교에서 문 대통령 나쁘다고 칠판에 낙서한 초등학생을 드디어 찾아내서 반성문을 쓰게 했다는 정의로운 선생님이 있어서 훈훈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런 것도 언론에 나오는 아름다운 세상. 초등학생이면 동성이나 해야지 감히 전교조 선생님의 가르침을 무시하다니 아오지 탄광이나 염전에 끌려가야 정의로운 세상인데 아직 적폐청산의 길은 멀고도 험합니다. 이런 가운데 유시민 이사장은 검찰이 나를 감시하고 있다며 계좌를 추적했다, 확실한 정보가 있더라고 떠들더니 이제 와서 뻥이야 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전 국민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가운데 유쾌한 농담으로 웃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역시 기쁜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김경수 재판, 울산 부정선거 재판이 법원 정기 인사를 핑계로 줄줄이 교체되고 연기되고 있는 가운데 더 붙어 만진당은 공수처가 견제기구가 없다는 야당의 주장을 받아들여서 상생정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당을 수사하지 못하도록 견제장치 마련에 말들이 많은 가운데 감히 배은망덕하게 여당을 수사하겠냐 하며 너무 걱정할 것 없다는 반응도 반이라고 합니다. 이게 나라입니다.
방탄소년단의 한류가 전 세계를 강타하는 가운데 이번에는 방탄검사단이 나타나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성윤 방탄검사가 옵티머스 정권 비리수사, 채널A 수사, 울산 부장선거 수사 등을 덮은 가운데 이번에는 김학의 불법 출금 수사도 덮고 있어서 일찍이 차기 검찰청장으로 대깨문들에게 눈도장을 찍고 있습니다. 검찰개혁이 어떤 것인지 모범 답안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석열이 형은 보고 좀 배우십시오. 세월호 유족 소식입니다. 세월호 특별수사단이 조사 결과 박근혜 대통령 정부 관계자들에게 모두 무혐의 결과를 발표하자 이게 다 윤석열 탓이라며 박범계와 함께 제2 세월호 수사단을 만들겠다며 같이 논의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어디서 사골 끓이는 구수한 냄새가 납니다. 이 정도면 냄비까지 다 태워서 재가 되지 않았을까요? 4대강 보철거 결론 내리는 데만 세금을 530억이 사용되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아니, 토착 왜구들이 열심히 피땀 흘려 일해서 내는 세금을 민주화 혁명 전사님들께서 좀 쓰겠다는데 뭐가 불만입니까? 이래서 민주화는 피를 먹고 자라는 겁니다. 죽창맛을 좀 봐야 진짜 정신 차릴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정연주 전 KBS 사장이 방심위 위원장 후보로 올랐다는 소식입니다. 남조선의 방송장악에 아주 커다란 업적을 남기고 멀쩡한 이회창 아들 병역비리를 물어뜯고는 정작 자기 자식들은 미국의 이중국적을 얻어서 병역을 피한 아주 훌륭한 분입니다. 이런 분은 남조선에서 쓰기 아깝습니다. 북조선에 보내서 김정은 동지 똥꼬나 핥는 게 영광일 텐데 정말 아쉬운 마음뿐입니다. 문총독 각하의 사랑스러운 외환견들, 인민의 개단가 홍준표가 코로나 백신 의무접종 법안을 발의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문재양 교주님께서 이미 2천만 백신을 확보하셨습니다. 다같이 소리질러 찬양해야 합니다. 다른 나라에서 먼저 실험하고 안전을 검증해야 한다 해놓고 왜 이제는 서두르고 있냐? 아니, 그걸 몰라서 묻는 겁니까? 이번에 수입하는 노바 백신은 임상실험도 못한 것이고 빌 게이츠는 아프리카에서 임상실험을 한다고 기부한 돈이 무려 2조가 넘습니다.
우리 은희 교주님께서 그 돈이 들어가서 쓰게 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 얼마나 기쁘고 감동스러운 일입니까? 국민이 먼저입니다. 다같이 마루타가 되어 인류 평화와 문재앙 교주를 위해 충성할 기회가 드디어 온 것입니다. 이제 바이든과 치매 동맹으로 세계 평화를 위해 좀 죽어주십시오. 우리 대깨문들이 먼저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어차피 정신병자로 무시받고 서럽게 살아가느니 마지막으로 애국하며 효도하고 가는 것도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감사합니다.